하나, 둘, 면치기입니다. 자, 면치기는 어, 책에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어, 겨루기와 실전에서는 약간 차이가 있다. 그러니까 견주기에서, 겨루기에서 <laughs> 썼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, 아, 겨루기에서 이거 쓰면 큰일 날 것 같은데, 예, 개인적으로. 어쨌든, 자, 그렇게 표현이 돼 있고요. 자, 방법은 이렇게 손을 들어서, 자, 손가락을 쫙 이렇게 너무 붙이지 말고 살짝 벌린 상태로 세어, 어, 상대를 칠 때 체중을 급격히 아래로 내리듯이 쳐야 효과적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뭐 거의 뭐 스파이크 하듯이 이렇게 하라는 건지, 예. 대부분 보통 알고 있는 면치기는 그냥 따기 정도로 알고 있는데 손따기랑은 좀 구분이 됩니다. 그러니까는 손따기는 이렇게 돌아가지만 면치기는 살짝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상대를 때릴 때 체중을 급격히 내리면서 쳐야 효과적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뭐 간단하겠죠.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, 어, 앞뒤로 움직이면서, 예, 공격을 할 수도 있고, 이걸로 응용을 해서 다른 기술과 섞어서 써야지만 효과적이다. 뭐 그거는 뭐 다 일반적인 얘기입니다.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나아가며 익히기. 하나, 둘, 둘. 면치기였습니다.